내 거?
사실 페즈는 아이루 커마가 더 오래 걸릴 것 같은데.
해.
야, 샤오나.
양이.
응?
너 혹시 커마 모델이 라하브레아야?
아니요. 그냥 대충 했는데요. <laughs> 아니 나 이거 그냥 대충 한 건데.
아씨. 내 친구 취향이 알테마 광인이라.
<laughs> 아니 그냥 수염 덕수룩한 그냥 중노년 하나 갖다 놔보자 하고 이제 꾸며놨는데 아브레아가 나올 줄은 몰랐는데.
어, 유크 형이다. 유크 형.
<laughs>
닮은 것 같은데.
유크 형. 유.
아무리 봐도 라하브레아인데.
아이 <laughs> 아니야.
저도 저도 그거인 줄 알았어요.
아이 근데 근 진짜 그거 생각하고 한 거 아니야 이거.
아니야, 샤오나, 네 안에 유부남을 받아들여.
아.
뭔 소리야.
이제 너의 모든 것을 보여다오.
아니.
어, 나 벽안인데 그러면 내가 아테나 코스프레 하면 됨?
너 그럼 에리크토니우스 해라.
바로 증명이야.
난 이런 엄마 아빠 둔 적 없어.
나도 너 같은 아들 둔 적 없어.
어, 뭐야?
어, 이 사람들 뭐야? 내컴 랭 먹은 줄 알았어.
<laughs> 뭐요?
그냥 여기서 멈추는 건가 봐. 재미가 없네.
예, 고든베르든 아니야 얘?
<laughs>
여기 에오르제아인가요? <laughs>
아, 이분 이분 말한 거야?
어, 아까 그 암기 빗장 왔다.
어, 이 사람이다. <laughs> 진짜 암기 같네.
암기 빗장 닮지 않음? 이 사람?
어, 맞아.
<laughs>
암기가 어 진짜 노렸나? 헤헤, 땅땅 소리 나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뚱땅땅.
맑고 고운 소리.
아유, 맛있다 제 진짜.
야, 칼 가라.
아직 멀었구나.
<laughs> 땅땅 소리야.
<laughs>
아이가 야 누가 야구 빠따 갖고 하냐.
그래서 나도 좀 잘 보겠다.
천체강아. 아.
천체 강화를 그러비 모스가 있는데?
아,
<laughs> 야, 보라 보라 상자 보라 상자 다오나.
예, 맛있어요.
아니 몇 번을 쓴 몇 번을 쓴 거야?
뭐야, 뭐야 이거.
<laughs>
다들 살고 싶었나 봐.
빨랐나 보네.
머리 머리 아니 왜 머리를 치는데 자꾸 삼 번 진행을 머리 엉덩이 아니잖아 너. 뭐 이거 줬다? 그래.
씨이오인 거임.
아씨.
그,
시유래 씨.
수
드. <laughs>
아니 왜 왜 슈 이러는 거야?
수.
해주도 리바이브 얘기할 거야? 딴 검에 뭐가 있나? 저 사게요. 사사게요. 사사게요. 파판 사사게요.
<laughs>
아 근데 저 거미 몸 맵 너무 예뻐.
그니까. 저거 진짜 디자인 잘한 것 같아.
그니까 엉덩이에서 네?
거미 거미 몸매? 거미 몸매라고 하지 않았어?
아,
그런 거 좋아하니?
아니
뭔데?
쪽이야?
<laughs>
방금 거미 몸매라고 들었었는데.
건미몸에 개쩔긴 하지. 허리 잘록하고.
<laughs>
골반 끄고.
<laughs>
<laughs>
왜 이렇게 좋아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?
어디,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왜 이렇게 좋아해?
아니, <laughs> 아니 거기서 찬스를 줬을 줄 몰랐거든.
당황스럽다.
아니, 네가 그렇게까지 얘기할 줄은 몰랐어.
아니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했어.
<laughs>
<laughs>